안녕하세요. 시흥시 건강가정 다문화 지원센터에서 지원하는 공동육아 나눔터 원예 프로그램을 맡게 된 장현주 원예 강사입니다. 오늘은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부모님께 감사하고 그 은혜에 보답하고자 카네이션 꽃바구니를 만들어 보려 합니다. 배부받은 키트부터 구성품 한번 보도록 할까요? 그 전에 무단 배포 및 영상 촬영 금지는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활동사진 세부는 메일 주소로 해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키트 구성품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플로럴 폼이라고 하는데요. 일반 오아시스라고도 해요. 자, 물을 적신 후에 꽃꽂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을 우선 받아주시고요. 플로럴 폼을 강하게 힘을 주게 되면 이 안까지 흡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살포시 이렇게만 올려놔 주세요. 네, 그럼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가라앉죠. 네. 플로럴 폼에 물을 흡수, 흡수시킨 후에 꽃꽂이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부받은 비닐부터 바닥에 비닐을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은 꽃시장 사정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고요. 꽃 소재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레인지먼트에서 꽃이 할 역할을 고려해서 꽃꽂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렇게 카네이션이에요. 자, 어버이날을 더 뜻깊게 보낼 수 있도록 이렇게 예쁜 카네이션, 핑크 그리고 레드도 있죠? 자, 이렇게 카네이션, 그리고 좀 작은 스프레이 카네이션이에요. 얘는 스프레이 카네이션. 네, 이렇게요. 스프레이 카네이션 색깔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소국, 국화예요. 소국. 그리고 프리지아예요.
프리지아는 향이 너무 좋죠. 네, 이렇게 프리지아. 그리고 얘는 마가렛인데요. 너무 예쁘죠? 들꽃 같죠? 그쵸? 네. 그리고 유칼립투스. 네. 한번 꽃꽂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구니가 준비되어 있어요. 비닐로 되어, 마감이 되어 있지만 그래도 혹시나 또 물이 흐를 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를 더 넣었어요. 빼주시고요. 테이프, 테이프, 테이핑을 해놔서 테이프를 뜯어서 네. 네, 이렇게 펴서요. 플로럴 폼에 물을 적셨잖아요. 가운데에, 가운데에 이렇게 모아서 안에다가 쏙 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넣고 좀 살살살 펴주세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레인지먼트에서 꽃이야 역할을 고려해야 하는데요. 핑크 카네이션 두 개, 두 송이 놨고요. 자, 이렇게 양 사이드로 이쪽에서도 하나, 이쪽도 하나 넣어보겠습니다. 바구니 꽃꽂이 할 때는 한쪽 방향으로만 하지 마시고요. 좀 이렇게 살살살 돌려가면서 보이지 않는 쪽도 꽃을 꼭 꽂아주시기 바랄게요. 이렇게 유칼립투스도 옆쪽으로 놔주시고요. 아, 그리고 자, 이렇게 꽃꽂이를 할 때는요. 자, 이 줄기면에 이렇게 단면으로 이렇게 자르는 게 아니고요. 사선으로 해서 꼭 이렇게 뾰족하게 사선으로 해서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자, 이렇게 물올림이 잘 돼요. 단면으로 하게 되면은 공기가 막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선으로 해서 꼭 잘 놔주세요.
저와 동일하게 꼭 저와 동일하게 작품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 자유롭게 조화만 이룰 수 있게 조화롭게 꽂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군데군데 초록색 플로럴 폼이 보이지 않도록 꽂아주세요. 항상 부모님께 받기만 해서 이번 어버이날에는 특별하게 카네이션 꽃바구니를 선물로 드리면 정말 행복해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부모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라는 감사 인사와 또 안에 키트 안에 넣어놓은 편지까지 가-, 정성껏 써서 부모님께 드리면 정말 잊지 못할 어버이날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군데군데. 음, 너무 이쁘죠? 오늘 사용한 꽃 소재는 카네이션, 그리고 스프레이 카네이션, 그리고 소국, 그리고 후리지아, 그리고 마가렛이에요. 꽃시장 재료에 따라, 상황에 따라서 꽃이 다소 달라질 수 있는 부분 알아주시고요. 그리고 넣어놓은, 아, 그리고 리본으로 포인트 한번 주도록 할게요. 옆 라인으로 해주셔도 되고 윗부분으로 해주셔도 돼요. 저는 위쪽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리본은 좀 약간 좀 여유 있게요. 네, 이렇게 했어요. 자, 리본 하나에 또 꽃바구니가 좀 더 고급져 보이죠? 네, 이렇게 해서 자, 그리고 이렇게 편지를 제가 넣어드렸거든요. 키트 안에 들어있는 드라이 플라워와 감사 엽서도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 자, 편지로 어버이 은혜 감사합니다라고 여기 편지를 쓸 텐데요. 어, 지금 바로 이렇게 붙이게 되면 뒤에 내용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우선 편지 내용을 써주시고 마지막에, 마지막에 이렇게 드라이 플라워를 놓고 검정색 테이프가 있을 거예요. 그럼 이렇게 떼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요. 먼저 감사의 편지 한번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 플라워를 붙여주시고 그리고 검정색 테이프 이렇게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정말 어버이날을 맞이한 멋진 선물이 완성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네, 여러분도 다 만들어 보셨나요? 저보다 더 멋진 카네이션 꽃바구니 만드셨을 것 같아요. 작품을 만드시면서 활동사진 세부와 메일로 보내주시고 만족도 조사 또한 잊어버리지 마시고 꼭 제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카네이션 꽃바구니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햇빛이 너무 드는 곳에 올려놓진 마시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물은 주었기 때문에 그 다음날 아침에 한 이, 삼 일에 한 번씩 컵 반 정도 해서 여기 초록색 플로럴 폼 안쪽으로 해서 물을 좀 촉촉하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카네이션과 국화류는 오랫동안 볼 수 있는 또 장점이 있어, 있어요. 십 일 정도는 이쁘게 감상하실 수 있어요.
있으실 겁니다.
가정의 달 오월, 항상 여러분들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